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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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그때 관계식이 이겁니다. 됐나? 결국 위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. 최고점 계수 양수 음수가 음수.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일 거고. 꼭지점 좌표는 삼 콤마. 맞나? 너 뭘 먹어? 마이너스 사십오 플러스 구십 플러스 사십 팔십오제? 팔십. 최고 높이 도달하는 거는 당연히 삼 초겠지? 삼 초일 때 팔십오라는 최고 높이 도달했겠지. 니은도 맞지? 움직인 거리야. 잘 봐. 어디서 출발했노? 그럼 사십 미터에서 출발한 거야.
네.
얼마 올라갔노? 사십오 미터 올라갔겠지. 그 다음 바닥에 떨어진다 그랬지. 바닥은 몇 미터고? 영 미터지. 몇 미터 내려왔노? 팔십오 미터 내려왔겠지. 즉 사십에서 팔십오, 사십오 증가했고 팔십오에서 영, 팔십오 감소했다. 이게 실제 움직인 거리야. 얼마고? 백삼십. 맞네.